이 속에는 맛있는 게 많이 들어있어요. 왜냐하면 일본의 아베 수상이 그것 때문에 한 달 동안 방학을 했다고 하니까 인성이 현성이 유치원도 못 가고 학교도 못 가고 또 우리 선영이가 굉장히 힘들 거라 애들은 한편 좋고 집에 있으니까 한편 엄마랑 있으니까 좋고 한편 학교에 못 가니까 좀 심심하겠지. 그래서 오늘은 저 안에는 뭐가 들어있냐면 과자, 또 그 속에는 라면 중에서 미역국 라면, 또 그 속에는 오징어 젓갈, 그리고 또 그 속에는 아주 좋은 것들이 들어있는데 할아버지가 인성이 나중에 탐험 가기로 약속하면서 사놓은 자꾸자꾸 준비해 주는 것들, 그 중에 오늘은 망원경, 스웨덴제 고급 망원경, 그리고 또 이마에 이렇게 차고 다니는 후라시, 그리고 그 마술 칼, 맥가이버 칼 2개. 우리 인성이는 탐험 갈 날을 기다리고 있어. 그래서 오늘은 재미있는 탈무드의 동화판, 역시 아무거나 골라서 3개. 아이를 살린 개. 잘 안 보이네. 어느 날 마당에 개 한 마리가 있었어요. 가족들을 모두 나가고 없는 빈집을 혼자 지키고 있는 중이었어요. 순간 난데없이 뱀 한 마리가 스르르 나타났어요. 개는 귀를 쫑긋 세우고 뱀을 바라보았죠. 뱀은 스르르 기어가 마당 한켠에 놓여있던 우유통 안으로 고개를 들이밀더니 퐁당 통 속에 빠지고 말았어요. 오, 이렇게 들어갔구나. 뱀은 한참 동안 통 속에서 허우적대다가 겨우 통에서 빠져나와 어디론가 사라졌어요. 하지만 우유에는 무서운 뱀의 독이 남아있었답니다. 시간이 흘러 가족들이 모두 돌아왔어요. 주인의 어린 아들이 우유를 마시려고 통으로 다가왔죠. 어떤 강아지에게 어떤 일이 생길 것만 같아. 짜증나.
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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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개가 사납게 짖어댔어요. 가족들은 개가 왜 짖는지 몰랐어요. 아이는 영문도 모른 채 우유를 마시려고 했죠. 그때 개가 덤벼들어 우유를 엎질러 버리더니 쏟아진 우유를 할짝할짝 핥아먹었어요. 그리고는 온몸에 독이 퍼져 그만 죽고 말았어요. 그제야 가족들은 우유에 독이 들어있었다는 걸 알아차렸어요. 개는 제 목숨을 바쳐 아이를 살린 거예요. 가족들은 죽은 개를 마당에 묻어주고 오래오래 슬퍼했답니다. 슬픈 내용이잖아. 마치 그 징기스칸 매가 목숨을 대신 바친 것 비슷하네. 아, 이 개는 그러면은 그 독이 들었다는 것도 알고 있고 또 이것을 자기가 엎질러 버리면은 이거로서 해결이 안 될 것도 알고 있고 자기 목숨을 바치겠다는 것까지도 알고 있었을까? 아유, 참나. 개가 그냥 우유가 먹고 싶어서 먹은 거였으면 차라리 좋겠다. 등불을 든 이유. 등불을 든 사람. 한 남자가 캄캄한 밤길을 걸어가고 있었어요. 조심조심 걸었지만 자꾸만 돌뿌리에 발이 걸리기 일쑤였죠. 얼마나 걸었을까? 갑자기 맞은편에서 환한 불빛이 다가왔어요. 남자는 반가운 마음이 들었어요. 누군가 등불을 들고 오고 있군. 저 사람에게 길을 물어봐야겠어. 등불을 들고 오는 남자. 물어봐야지 하는 남자. 그런데 막상 등불을 들고 나타난 사람을 본 남자는 고개를 갸웃거렸어요. 한 손에 등불을 든 사람이 또 다른 손에 지팡이를 쥔 채 더듬더듬 길을 걷고 있었기 때문이죠. 지팡이. 그 사람은 눈이 보이지 않는 사람이었어요. 남자는 그 사람을 지켜보다가 물었어요. 실례지만 당신은 안 못 보는 분인데 등불을 왜 들고 다니십니까? 눈이 보이지 않으면 등불이 있어도 도움이 되지 않을 텐데요. 그러자 그 사람은 빙그레 웃으며 대답했어요. 바로 요 사람. 맞는 말씀입니다. 나에게는 등불이 소용없죠. 그렇지만 밤길에 등불을 들고 다니면 사람들은 내가 걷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될 테죠.
그러면 눈이 보이지 않는 나와 어둠 속에서 부딪힐 염려가 없을 거예요. 이 등불은 내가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위해 들고 다니는 것이랍니다. 남자는 그제야 그의 깊은 마음을 헤아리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런 내용이구나. 참 요새는 핸드폰 들고 다니는 사람이랑 얼마 전에 한번 부딪혔어. 그 사람 핸드폰이 나도 핸드폰 보고 가고 그 사람도 핸드폰 보고 가고 정신없이 걷다가 그런 일은 참 신기하게 잘 피해가는데 그날은 정말 부딪혔어. 그 사람 핸드폰이 떨어졌어. 근데 다행히 그 액정? 그거 깨지지 않았어. 깨졌으면 아마 굉장히 화냈을걸? 집안 자랑. 짜잔. 요런 그림들이 그려져 있네. 여우가 두 마리. 집안 자랑. 어느 날 여우 두 마리가 길을 가다가 딱 마주쳤어요. 둘 가운데 하나가 거드름 피우며 말 건넸어요. 어흠, 오랜만이군. 다른 여우가 심드렁하게 대답했어요. 오랜만이야. 어디 가니? 그러자 거드름 피우는 여우가 말했어요. 나야 좋은 집안에서 태어나서 부르는 데가 많다네. 그래요. 거드름 피우는 여우는 소위 말하는 좋은 집안에서 태어났고 심드렁한 여우는 그렇지 못한 처지였어요. 아무튼 집안 좋은 여우가 자랑을 한바탕 늘어놓았어요. 우리 집안으로 말하자면 대대손손 훌륭한 전통을 지니고 있는 데다 널리 이름을 떨친 조상들도 수두룩하다네. 그래? 우리 아버지도 훌륭하고 우리 할아버지도 훌륭하고 아버지도 훌륭하고 우리 삼촌들도 훌륭하고 집안 좋은 여우는 입에 침이 마르도록 자랑을 이어갔어요. 짠! 난 책 넘기는, 책장 넘기는 소리가 참 좋아. 어떤 그림일까? 여우 두 마리 꽃. 한참 듣기만 하던 여우가 마침내 입을 열었어요. 나는 자네가 하나도 안 부럽네. 안 부럽다고? 당연하지. 자네 집안이 얼마나 훌륭하고 얼마나 부자인지 모르지만 자네가 죽으면 그걸로 끝이잖아? 자네는 안 죽나? 물론 죽지. 그렇지만 우리 집안은 나로부터 시작된다네. 나는 지나가 버린 시간보다 현재를 어떻게 살아가느냐가 더 중요하다는 것을 잘 알고 있기 때문이네. 집안 자랑을 늘어놓던 여우는 할 말을 잃고 말았답니다. 인생 자기에 대해는 자기부터 시작한다고. 맞아. 두 사람의 힘 재밌었으면 좋겠다. 아이요, 애기 귀엽네. 애기? 두 사람인가 보다 이게.
어느 나라의 왕이 아주 아끼는 나무가 있었어요. 그 나무에는 맛 좋은 과일이 탐스럽게 열렸어요. 맛 좋은 과일. 그림 잘 그렸다. 왕은 관리인 두 사람을 두어 나무를 지키게 했어요. 그런데 한 사람은 눈이 보이지 않는 사람이고 또 한 사람은 다리가 불편한 사람이었어요. 한 사람은 눈이 보이지 않고 한 사람은 다리가 불편하고. 두 사람은 왕의 명령에 따라 하루도 빠짐없이 나무를 지켰어요. 그런데 나무에 과일이 주렁주렁 열리자 먹고 싶은 마음이 생겼어요. 딱 하나만 따먹으면 안 될까? 그래, 저렇게 많이 열렸으니 우리가 좀 따먹는다고 무슨 표시가 나지 않을 거야. 그런데 우리는 둘 다 몸이 불편하니 어떻게 해야 저걸 딸 수 있을까? 두 사람은 마침내 좋은 꾀를 생각해냈어요. 내 다리가 성하니 내 어깨에 타. 눈이 안 보이는 사람이 말했어요. 좋아. 그럼 내가 방향을 안내할게. 다리가 불편한 사람이 고개를 끄덕였어요. 바로 요 사람이. 짜잔, 따먹네. 힘을 합쳐서 따먹는다는 해피엔딩으로 끝날 건가? 궁금한데. 앞으로 한 걸음, 오른쪽으로 두 걸음. 다리가 불편한 사람이 말하는 방향으로 눈이 안 보이는 사람이 한 발 한 발 움직였어요. 마침내 둘은 과일을 따는데 성공했어요. 그런데 둘은 과일 맛에 홀린 나머지 그만 너무 많이 따먹었어요. 얼마 후 과일이 없어진 걸 알게 된 왕이 몹시 화가 나서 호통쳤어요. 과일이 없어지다니 너희들 짓이냐? 두 사람은 입을 모아 말했어요. 임금님, 저는 앞을 볼 수 없는데 어떻게 과일을 땁니까? 임금님, 저는 다리가 불편한데 높은 나무 위를 어떻게 올라갑니까? 왕은 두 사람의 꾀를 짐작했지만 눈 감아주었답니다. 좋은 왕이네. 몸이 불편한 두 사람이 힘을 합친 걸 기특하게 여겼기 때문이죠. 이처럼 혼자서는 하기 어려운 일도 여럿이 지혜를 모으고 힘을 합치면 어떤 일도 해낼 수 있답니다. 힘을 합치라는 그런 이야기. 아, 여기까지 한다 그랬지. 참다운 친구. 아, 요거 우리 인성이가 들려주면 재밌을까? 참다운 친구. 근데 참다운 친구. 도모다치. 우리 인성인 일본말을 한국말보다 더 편하게 생각하는 것 같아. 학교에서 친구들이랑 일본말을 하니까. 근데 요새 엄마들은 다 애기들을 영어 유치원도 보내고 영어 뭐 미국으로도 보내고 그래서 영어를 쌀락쌀락하고 발음이 좋던데, 그거 생각하면 우리 인성이, 현성이, 지원이도 영어를 빨리 배워야지.
봉준호 감독 시상식 때 통역하던 여자 영어 잘하고 요새는 양준일 중간중간에 영어 하는데 옛날에는 그 시대 90년대에는 영어 그렇게 막 하면 좀 싫어했어. 확실해. 건방지다 그러고 미국 갔다 왔다고 해서 막 중간중간에 영어 낀다고 영어 넣어서 말한다고 사람들이 싫어하고 그랬어. 근데 요새는 영어 발음이 아주 미국 스타일로 나오고 그러는 거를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사람으로다가 이렇게 봐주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 그래서 사람에게 시간이라는 것은 오기도 하고 가기도 오는 것 같아. 그래서 그 사람에게는 요새 때가 온 거야. 지금 영어를 그렇게 해놓으면 또 그 애들이 성인이 됐을 때 또 모르는 거야, 그것은. 그래도 하나라도 뭐 해놓으면 좋겠지. 뭐 조금 더 공부한다고 머리가 뭐 더 힘들어지는 것도 아니고 하면 할수록 머리가 더 발달돼가지고 더 많이 들어가는 것 같아. 우리 인성이는 요새 한자 공부도 하고 일본에 있으니까 아무래도 한자를 자연스럽게 하는 것 같아. 근데 한자, 일본어 하면 뭐 해로울 건 없어, 뭐든지. 참다운 친구. 사이좋은 친구가 있었어요. 그런데 전쟁이 나면서 두 친구는 각각 적이 되어 싸우는 처지가 되었어요. 6.25 같은. 어느 날 한 친구가 적진에 다른 친구를 만나러 갔다가 붙잡혔어요. 네 이놈! 몰래 숨어들더니 간첩이 틀림없구나. 아닙니다. 저는 친구를 만나러 온 것일 뿐입니다. 제발 믿어주세요. 그렇지만 아무도 믿어주지 않았어요. 그 친구는 간첩 누명을 쓰고 사형을 당할 처지에 놓였답니다. 친구 사형당할 처지. 봐주지 않았어, 왕은. 어이구, 이제 글씨가 없네. 좋아, 좋아. 붙잡힌 친구는 그 나라의 왕에게 애원했어요. 저한테 한 달만 시간을 주세요. 고향에 가서 가족들과 작별 인사를 하고 싶어요. 한 달 뒤에는 반드시 돌아 처형받겠어요. 그러자 왕은 코웃음 치며 물었어요. 너를 어떻게 믿으라고? 너를 풀어주면 다시는 돌아오지 않을 게 아니냐? 제 친구가 믿게 해줄 겁니다. 만약에 제가 돌아오지 않으면 제 대신 제 친구를 죽이십시오. 그러자 왕은 친구를 불러들여 물었어요. 아니, 저자가 네 친구라 하면서 한 달 뒤에 자신이 돌아오지 않으면 너를 죽이라고 했다. 너는 네 친구를 믿느냐? 네, 믿습니다. 한 달 동안 제가 대신 갇혀 있겠습니다. 이 친구 대신 갇혔어요. 어느덧 한 달이 흘러서 약속한 날이 돌아왔어요. 그런데 해가 뉘엿뉘엿 지도록 고향에 간 친구는 돌아오지 않았어요. 그러자 왕이 명령했어요. 여봐라! 오겠다던 사람이 약속을 어겼다. 그러니 이제 그자의 친구를 처형하겠다. 지금 즉시 사형에 처하라. 대신 붙잡힌 친구는 묵묵히 처분을 받아들였어요. 사형 집행인이 큰 칼을 높이 치켜들었어요. 이 친구 묵묵히 받아들였어. 이렇게 어려운 이 친구가 왜 안 하나 의심을 한번 해볼 만도 한데 이 친구는 조금도 동요하지를 않았어. 이 사람은 막 우네. 바로 그때였어요. 저만치서 고향에 갔던 친구가 헐레벌떡 뛰어오며 소리쳤어요. 임금님, 약속대로 제가 돌아왔습니다. 그러니 친구를 살려주시고 저를 죽이십시오. 왕은 두 사람의 우정에 깊이 감동했어요. 여봐라, 참으로 아름다운 우정이로구나. 두 사람 다 살려주도록 하여라. 두 친구는 서로 얼싸안고 기쁨의 눈물을 흘렸어요. 그 모습을 흐뭇하게 지켜보던 왕이 말했어요. 나도 너희들과 함께 좋은 우정을. 왕은 어디로 갔어? 왕 어디 갔어? 왕 여기 있구나. 왕이 말했어. 나도 너희들과 함께 좋은 우정을 나누고 싶구나. 그날부터 두 사람은 왕의 친구가 되었답니다. 왕이라는 친구를 두었네. 나이는 좀 많고 권력도 좀 많고. 네, 그런 이야기. 탈무드, 유태인 경전, 탈무드, 유태인 사람들은 엄마에게서 엄마에게로 계속 교육이 이어져 가는데 탈무드는 그들에게서 뗄 수 없는 그런 교육책. 끝!